안녕하세요. 저희 쿠엔즈 고궁은요, 전주에 있는 비빔밥집인 고궁과 고궁담에 납품하기 위해서 투자를 받아서 이렇게 창업하게 되었고요. 비빔밥의 가장 중요한 재료라고 하면 고추장과 참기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저희가 고추장은 생산하고 있지만 참기름은 지금 외주를 받아 사용하고 있어서 참기름과 들기름이 가장 유명한 쿠엔즈 버킷과 콜라보하여 저희가 가게에 직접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냥 카페를 창업하기에는 너무 다양한 카페들이 있고 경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참기름 방앗간을 하면서 카페 하는 이 쿠엔즈 버킷의 컨셉이 좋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참기름을 직접 짜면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활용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품목은요, 기본적인 커피 종류부터 이제 참기름 아이스크림과 참기름 라떼, 그리고 깨박으로 만들어진 크래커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외에 좀 그 도심 속의 방앗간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도심 속의 쉼터를 모티브로 해서 잔디에 커피를 드시고 쉬실 수 있는 공간과 앤티크한 공간에 함께 꾸며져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